까삐용 아니고 까삐용 까까까까까까까삐용 까까삐삐용용용. 네, 저희는 지금 아랍의 두바이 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혹시 맨땅에 삽질이란 말 들어본 적 있으십니까?
없죠. 전혀 없죠. 하지만 오늘 20초 동안 한번 맨땅에 헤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요.
맨땅에 삽질해볼 테야?
태야?
아, 저 집에 보내주면 안 돼요? 아,
<laughs> 자, 우리 세네와 함께 맨땅에 삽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좀 문제가 생겼습니다. 우리 새로운 요원께서 과연 좋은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가위바위보를 하자고 그러길래 가위바위보 하시겠습니까?
저 오늘 처음 왔으니까 제가 먼저 하면 안 돼요?
처음 줍시다.
네, 처음.
새 요원 땅 한번 줍시다. 자, 땅 한번 꽂아.
가위바위보로 해야 되지 않나?
형, 우리끼리 합시다.
콜! 콜!
땅 한번 꽂아주세요. 어디 하겠습니까?
제가 그러면
좋은 자리 아니고 이 막내
아, 엄청 골라 아주.
여기가 좋은 것 같은데, 여기?
여기가, 자, 여기는 우리 새 요원 자리.
네, 저 여기.
자, 우리 세 명 갈릅시다.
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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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아, 골라.
띠띠띠띠띠띠띠띠띠. 괴수 여기!
괴수 자리.
어이, 왜 저를 찍으려고 그러세요?
꽝.
괴수는 여기!
자, 이제 제가 골라야겠죠? 여기 회색 땅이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여기.
까피디 저기!
자, 다음은 우리 반야선 씨께서.
라크만! 라크만!
나는 여기 꽂겠습니다.
와,
딱딱 소리가 딱딱해.
돌 소리가 같은데, 돌.
소리가 났다.
자, 알겠습니다. 그럼 형님 먼저 파시도록 하겠습니다.
라크만! 왔어 왔어!
잠깐 스탑.
Are you ready? Go! 안 나온다, 안 나와.
여기 돌산이에요, 돌산.
돌산이구나. 여기는 돌산이구나. 두바이 돌산.
골대 확정!
오, 왕건이, 왕건이.
두바이 돌산.
골대 확정!
죽는구나. 라카마 죽는구나. 얼굴 빨개졌구나.
가는 거 아니에요?
19, 20, 더 이상 안 해, 더 이상 안 돼.
따따따따따.
아, 반야선 씨가 파신, 일명 구댕입니다, 구댕이. 알겠습니다.
각종 한 2개 정도 들어가겠죠, 정도?
자, 다음 세 번째 괴수.
계속! 제대로.
아, 힘들어.
괴수의 자리는 어디죠? 위치도 까먹었네.
괴수 차례입니다. 시작!
세계 최초!
빨리! 아, 나 진짜, 나 진짜.
세계 최초 탑파기 기술!
왜 그래? 다시, 다시, 다시.
으이차!
아직 안 했다고. 괴수 차례 시작!
세계 최초 땅 파기 기술! 간다!
오오오오. 오, 땅이 잘 빠지는데, 여기?
세계 최초 땅 파기 에브리바디!
<laughs>
탑이 안 빠져!
차 부러지면 반칙이에요, 반칙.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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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빌려온 사람
차 부러지면 반칙.
1, 2, 3이라고!
차 부러지면 반칙. 땡땡땡땡땡땡땡땡땡땡.
꽤 많이 팠는데 이걸.
제 실력이 좋으시네요. 자, 괜찮습니다.
꼴등은 면했구나, 꼴등은.
아, 이거 비슷비슷한데요, 이거 지금.
형이 지금 꼴등이야 지금.
하나 많이 팠어요.
내가 더 많이 판 것 같아.
사실 제가 이 노가다로 이 잔뼈가 굵은 사람입니다. 이제 철거 하슬이 곰빵 스마이.
뻥이야.
자, 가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어요?
예.
시작!
아, 이거
두바이에
너무 좋아요.
두바이 두바이
근데 맞지?
집에 콩구리.
두바이 미친 헐크 나왔구나.
2, 1, 그만, 그만, 그만.
까피가 미쳤,
자, 여기 한번 비춰봐 주십시오.
까피가 미쳤구나.
이게 상대가 되는 건가?
와, 이거 1등 확정인데, 1등.
아직은 몰라.
두바이 축제 여기에는 삽질 파티!
누구 남았어?
삽질 파티!
따라오세요. 들었어?
예.
이거 비춰주고. 근데 여기 약간 반칙성 있는 흙이야 이게. 세멘이야 세멘. 근데 우리 새 요원도 요 세멘이란 말이야. 아이고. 자, 일단 그럼 시작을 하겠습니다. 준비됐습니까?
예, 준비됐습니다.
자, 새 요원 시작!
이게 삽질이 손으로만 하는 게 아니고 발도 같이 써갖고
죽어라! 세상에 죽어라!
오!
뭐래냐! 뭐래냐!
이게 발을 써가면서 해야지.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뭐라고 있니?
야, 이거 제대한 지 얼마 안 돼서 날라다니는구만 완전히 그냥.
두바이에 두바이에
마지막 한 상!
이게, 자, 이거 군대식 똥값하기 아니야 이거.
아, 시간 다,
계속 봐.
아직 안 끝났어요?
시간은 다 됐는데 계속 시켜보려고 지금. 시간이 아직 안 됐단 말이야.
남은 것이 무엇이냐, 얻은 것이 무엇이냐.
자, 됐습니다. 되게 꽤 많은 시간이 지났습니다. 맞아, 우리 저 새 요원이 과연 어떻게 이 체력을 견뎌낼 수 있을까? 그 때문에 사실 이렇게 좀 굴려봤습니다. 자, 1, 2, 3등 순서 가려볼까요? 자, 선우형 구멍으로 가겠습니다.
가죠. 갑시다요.
자, 이 반야선 C 구멍이 어떻게 돼 있을지.
라크마레스모.
<laughs>
딱 봐도 꼴찌인데, 이거?
요건 요강 수준이야, 요강 수준. <laughs> 자, 우리 괴수 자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바이야 괴수. 보시죠. 두바이의 화산 하나를 팠죠, 제가.
생각보다 박빙인데요, 박빙?
두바이의 화산. 여러분, 두바이의 흙입니다요.
내 보기엔 만만할 것 같은데.
두바이의 흙 한번 놀러 오세요.
내가 더 낫지 않나?
자, 왜냐면 흙이 회색 흙인 반칙성 있는 흙인데 좀 뭐했어.
내가
두바이의 괴수.
자, 다음 제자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까피디의 자리입니다.
아.
이게 거의 뭐 똥뚜껑이 아니라 이거는 거의 뭐 화산 암벽 폭발, 완전히 그 수준입니다. <laughs> 자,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이제 갓 제대한 지 얼마 안 되는 우리 렉스군.
마지막.
딱 이게 딱 제가 깔끔하게 파는 거예요, 이거를.
아, 한번 가까이 보시죠.
알이 하나 생겼어. 알.
자, 설명 좀 해보시죠. 이게 뭘 뜻하는 건가?
뭐죠?
아, 제가 아무래도 구멍을 파놓은 거 보면은 제가 제일 깊고 딱 단단하게 파지 않았나. 그래서 제가 1등이 아닌가.
제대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닥쳐, 닥쳐.
이게 아직 군인 냄새가 안 가져서 짱내나 이겨! <laughs> 그 아랍 땅에서 저희가 열심히 맨땅에 삽질을 해봤습니다.
닥쳐!
어떠십니까, 이 반야선 씨?
두바이에 와서 하는 삽질이라 더욱더 의미가 있는 것 같고 앞으로 이 새 멤버가 더 잘해주지 않을까.
자, 우리 저 새 멤버 어떠십니까, 소감이?
이게 진짜로 말도 안 되는 게임이에요, 이게. 진짜로 맨땅에 삽질하는. 아, 힘들어요, 힘들어.
자, 우리 괴수 씨 오늘도 지각도 했겠다.
괴수는 영원합니다요.
<laughs> 자, 이상으로 저희 까삐용은 계속되겠습니다. 새 멤버 있으면 언제든지 지원해 주십시오. 까!